나 진짜 진지해. 나 지금 이거 만약에 진짜 이거 진짜 많으면 나 이거부터 올려야 돼, 유튜브 영상. 나 이거 진짜 거짓말이고 매주 뉴비구조대마다 말하고 있어, 얘들아. 버팔로님, 월드에 있는 보스를 못 잡고 있습니다. 잡아도 겨우 잡고 시뇨라 잡을 때는 레일라로만 살고 그래서 겨우 제가 혼자서 잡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사십사 렙? 봅시다. 지금 월드보스 못 잡겠다고 하셨는데 월드보스 뭘 못 잡겠는 거예요? 새싹님? 타이나리랑 아를레키노 같은 재료를 못 잡고 있어요. 타이나리 같은 경우는 칠형버섯이고 아를레키노 재료 같은 게 바위군단장. 아니 근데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 문제점은 지금 힐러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야, 뉴비분 진짜 다 키웠구나. 그러니까 모든 캐릭터에 다 손을 하나씩 대놨어. 한 명한테 몰아가지고 특성을 찍는 게 아니라 캐릭이 엄청 많아요 지금. 그나마 지금 제대로 키운 게 타이나리 정도인데 근데 못 잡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아마 힐러나 쉴더 쪽이 좀 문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좀 물어보는 거거든요. 요요 말고 다른 애는 없어요? 힐러? 한번 올려볼래? 요요 에이치피 되게 작거나 힐량이 부족할 것 같거든? 근데 곧 있으면 사십오 되면 월드 레벨이 육이 될 거라 그 전에 재료를 좀 모으고 싶은 거라는 건 이해를 하겠거든? 근데 뉴비야, 내가 생각했을 땐 그때부터 개수가 또 달라지는데 차라리 특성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게 지금 내 생각이긴 하거든? 아를레키노 캐릭터가 아무리 세다고 해도 무기도 이제 동일하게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그것도 안 돼 있고 일일일인데 특성을 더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채팅창에 은유님 근데 캐릭터 레벨 먼저 올리라고 하지 않았어요? 라는 얘기가 지금 올라와서 내가 지금 당황을 했거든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라고 방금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얘들아 제가, 제가 말하는 그게 아, 뉴비분들이 캐릭터 레벨 올리고 무기 레벨 올리고 특성 올린 다음에 성유물 하라고 은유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캐릭터를 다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야. 이거 진짜 절대 아닙니다. 갖고 있는 캐릭터 다 캐릭터 레벨 올리라는 뜻이 아니에요. 근데 내가 분명히 이 말을 분명히 붙이거든? 한 파티를 중심으로 딜러 하나를 정해서 파티를 키우세요를 얘기를 안 하지 않거든? 차라리 팔십 렙까지만 찍어. 메인 캐릭터든 어떤 캐릭터든 팔십 렙까지만 찍고 서포터를 육성하면서 네 명이서 같이 동일하게 올라가는 게 가장 좋다. 이것도 매번 말하는데 어, 왜 말이 이렇게 됐지?
<laughs> 예시를 들어볼게. 오십 렙에서 막혔어, 예를 들어. 어? 월드 레벨이 막히기 때문에 캐릭터의 레벨을 못 올리는 거야. 이 이상으로 내가 올릴 수가 없네. 월드 레벨이 막혀서. 아, 그럼 무기 레벨 올려줘야지. 여기서 이제 무기 레벨을 가라는 거였어. 그래서 내가 그때 분명히 뉴비 가이드에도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 캐릭터 레벨과 무기 레벨은 동일하게 올라가는 게 좋아요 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나 이거. 팁 두 번째는 무기가 캐릭터 레벨과 동일하게 올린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캐릭터 레벨이 오십 레벨이 됐으면 무기도 오십 레벨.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얘가 오십 레벨이면 무기도 오십 레벨. 맞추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게 뚫려, 월드렙이. 그러면 육십 렙까지 또 올릴 수 있게 되거든? 그리고 캐릭터 레벨이 육십 렙이 됐으면 무기도 육십 레벨. 아, 육십 렙 됐다. 그럼 무기도 육십 렙. 이렇게 가라는 거야. 그렇게 가라는 거였고, 그리고 딜러 한 명을 딱 정해서 그거에 맞는 서포터를 키우세요. 그럼 무슨 서포터가 맞는지 어떻게 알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거를 이제 조합 해가지고 어, 나무위키 또는 이제 유튜브 이런 데서 엄청 많이 나와요. 그런 거를 참조해서 내가 갖고 있는 캐릭터들 중에 얘랑 맞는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면서 그렇게 해서 서포터 키워라 라고 했고요. 내가 무기 레벨까지 다 동일하게 올렸어. 그런데도 내가 아직 월드렙이 못 올라가게 막혀있어. 그럼 그때부터 특성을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캐릭터 레벨, 무기 레벨 순서대로 올리라고 해서 갖고 있는 모든 캐릭터를 다 레벨을 올리고 있어요. 그거 아니야. 멈춰! 한 파티 키우기로도 체화가 모자라. 아니 근데 진짜 지금 채팅창에 실제로 이렇게 하는 사람 있어? 나 진짜 진지해. 나 지금 이거 만약에 진짜 이거 진짜 많으면 나 이거부터 올려야 돼, 유튜브 영상. 진짜 이런 사람 있어요? 두 명, 세 명, 네 명. 진짜? 진짜? 진짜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올렸다고? 와, 어, 잠깐만. 내가 살짝 머리가 띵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못했다는 뜻이 아니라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구나라는 게 나는 지금 좀 띵해, 머리가. 나 이거 진짜 거짓말이고 매주 뉴비구조대마다 말하고 있어, 얘들아. 아, 나 지금 너무 눈물 나. 나 진짜 이 캐릭터를 다 올리고 있었구나. 한 파티 중심으로 딜러 하나 정해서 파티 키우세요. 이것도 매주 얘기했는데. 아, 생방 본지 얼마 안 된 사람 그럴 수 있지. 지금 알았으면 다행이지. 괜찮아, 얘들아. 쭈글쭈글해지지 마요, 여러분. 지금이라도 안 게 어디예요. 아, 근데 내가 우울한 건 그냥 내가 말을 똑바로 할 걸 그랬나? 약간 이런. 아니, 솔직히 아, 이렇게 이해할 거라고 상상을 못했어. 남들이 보면 다 캐릭 증후군을 내가 유도한 거야. 분명히 내 의도는 그런 말이 아니긴 했지만 아니 뭐 어차피 나중 가면 다 키워가지고 환상극에 쓰면 되긴 해. 여러분 우리 긍정적인 마인드로 합시다. 아닌가? 뉴비분들 나한테 원망하고 있을 건가? 여러분 원망이 된다면 류은유에게 돌을 던져주세요. 그 대신 바위는 안 돼요. 돌이어야 돼요. 그 조약돌 같은 거. 아무튼 그래요. 혹시라도 지금 보고 있는 뉴비분들 중에 이렇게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여러분. 멈춰주십시오.
<laughs> 자, 이제 다시 돌아옵시다. 혹시 그 새싹님도 혹시 이렇게 하셨나요? <laughs> 이거 다 레벨 올리고 있는 이유가 내가 한 말 때문에 그런 거 아니지? 제발 아니라고 해줘. 아니에요. 제가 팀을 모르겠어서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아, 아니야? 아니면 됐어. 아, 다행이다. 아까 레일라, 요요, 행추, 그러고 타이나리 쓴다 그랬죠? 취령버섯 잡으러 갈 때 그렇게 한다고? 취령버섯은 풀 내성이 되게 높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딜러 데려가는 게 더 빨리 깰 수도 있어. 보스들마다 걔들이 갖고 있는 원소 내성 같은 게 존재를 해요. 그렇다 보니까 그 특성 조금 찍어준 호두 데려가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를레키노 좀 키워놨잖아. 아를레키노 특성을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보스 잡을 때는 아닌 것 같아. 어차피 지금 이 이상으로 못 올리잖아. 이 지금은 월드레 그거 하지 마시고 특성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를도 무기가 용학살창밖에 없니 혹시 뉴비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추천 때문에 쓰고 있다고? 추천? 어디서 추천해? 여기 여기? 육성 가이드에서? 그게 육성 가이드가 추천이 그게 뜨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무기 풀에서 그나마 쓸만한 걸 골라주는 거거든? 내가 인게임에서 찾아보라고 한 게 딱 두 가지거든? 뭐냐면 성유물 추천. 이거는 원쌤들 빅데이터 맞아요. 그리고 특성 순서. 요것도 원쌤 추천이 맞아요. 근데 육성 가이드는 우리가 제공하는 게 아니라 호요버스에서 제공하는 거예요. 그냥 게임 내에서 너네가 할 수 있는 걸 보여줄게, 야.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서 무기 추천은 저는 솔직히 말하면 권하진 않아요. 어, 요요 올려주셨다. 이거 봐, 무기도 안 올렸잖아. 흑설창을 지워주면 뭐해. 에이치피가 높아야 힐량이 높은데 이거 봐. 이런데 구천삼백이니까 힐량이 안 나오지. 이게 그래서 힐량이 나오겠냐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거 무기 좀 같이 요거랑 같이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